지금 중국 경제에서 아주 기이한 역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모두가 이기려고 미친 듯이 싸우는데 결국엔 아무도 이기지 못하고 다 같이 무너지는 그런 자기 파괴적인 경쟁 말이죠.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한 중국 정부의 해법은 훨씬 더 놀랍습니다.
이 질문이 바로 지금 중국 정부가 내건 아주 위험하고도 대담한 정책의 핵심입니다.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내권화라는 좀 독특한 이름의 문제부터 알아봐야 합니다.
이 내권화라는 말이요, 원래는 인류학 용어였는데 이제는 중국의 경제 현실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됐습니다. 기업들이 과잉 생산이랑 가격 전쟁이라는 말 그대로 죽음의 소용돌이에 갇혀버린 상태를 뜻하거든요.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볼까요? 중국의 전기차 시장에는요, 무려 100개가 넘는 회사가 경쟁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가 어떨까요? 모두가 살아남으려고 피 터지게 싸우면서 결국 누구도 제대로 돈을 못 버는 치킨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. 이게 전기차만의 얘기가 아닙니다. 태양광 패널 산업은요, 전 세계가 필요로 하는 양보다 50%나 더 많은 제품을 쏟아내고 있어요. 이건 뭐 말 그대로 만들수록 손해인 구조에 빠져버린 겁니다. 미래 산업의 핵심이라는 배터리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장이 소화할 수 있는 것보다 25%나 더 많이 생산되면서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있죠.